Hi, hi입니다. 커즈아이꼬리 주니어네키 가죽 go go. 슬리피우드 왼쪽 포탈로 가서 바로 아래로 내려가면 됩니다. 몇 마리 나오니 잡아주고 넘어갑시다. 깊은 숲 사냥터입니다. 맨 밑에서 주니어 네키가 나옵니다. 위에서는 커즈아이가 나옵니다. 오여긴 땅내 사냥자. 으어! 꿀팁을 드리자면 고수분들이 사냥하는 곳을 찾아갑시다. 젠이 아주 빨라집니다. 재료도 모으고 레벨도 올리고 혹시 모르죠. 고수님의 훈지를 받게 될지도.